네, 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이번에는 이 기초 부분에 화장실 들어갈 부분을 미리 다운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목조주택이나 뭐 RC건축이나 기본 건축 개념 기초는 똑같기 때문에 방법은 똑같습니다. 여기 물론 이제 기초 작업하기 위해는 이제 터파기도 하시고, 그 다음에 잡석 다짐하고, 그 다음에 버린 콘크리트 치겠지만은 그 부분은 그냥 해치로 빗금 치는 걸로 그냥 하도록 진행을 할 거고요. 기본 구조체에 대해서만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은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그 하나의 선이에요. 선. 치수를 보자라면은 요건 10m, 5m, 그렇죠? 이제 5,000, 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같이 이제 그 헌치가 있는 그 이제 숄더, 약간 좀 경사지 있잖아요. 이게 그 기초 부분 이렇게 살짝 경사, 그 부분은 여기 빌딩에 보시게 되면은 그 부분에 이걸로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아이콘으로 나와 있죠. 그리고 이 속성 들어가셔가지고 기본 프로파일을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행 방향 기준점 우측을 하고요. 이제 뭐 여기 틀리면 바꿀 수가 있으니까 상관없습니다. 이걸로 진행을 하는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게 위치가 기준점이 바뀌었죠. 이게 반대 방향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휘어진 분이 경사진 분이 바깥으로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옵션에 보면은 거울이라고 있어요. 이걸 클릭해 주시면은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실제 3D에서도 정상적으로 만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맞고요. 한번 단면 잘라 볼게요. 단면 문서 부분에 가급적 정확하기 위해서 벡터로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네, 이렇게 잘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는 이제 슬랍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됐고, 그 다음에 빌딩에 슬라브 한번 값을 보자라면은 기본 위치에서 다운 밑으로 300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 상당 높이를 300으로 하면 위로 올라가겠죠? 예. 그 상태에서 슬라브. 이렇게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좀 해치 부분이 좀 없는 것 같은데, 슬라브의 속성 들어가셔가지고 슬라브 적층이 철근 콘크리트, 예, 이거 이제 슬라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콘크리트 그냥 하시면 되겠고요.
예, 이렇게 지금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슬라브가 지금 이제 같은 재질이기 때문에 이게 해치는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요 한 부분을 이제 다운시키죠. 근데 여기 슬라브들이 이제 선으로 들어오면은 이게 사실은 평면상에서 이게 안 맞잖아요. 그래서 슬라브 부분들을 이거는 이렇게 점선으로 해야 돼요. 사실 이렇게 이것도 다. 요건 이제 빔인데, 빔도 사실은 여기 단순한 선이 아니라 이것도 점선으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이래야 사실 정확한 선이죠. 요 바깥에 있는 선은 그냥 선이니까 요건 슬라브 말고 polyline을 그냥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한 부분에 다운시킬 영역을 미리 이제 만들어 놓을게요. Drafting 하셔가지고 그냥 임의로 만들겠습니다. 한 요 정도 다운시키려고 그래요. 이거는 그냥 선입니다. 아주 쉬운 방법이 있는데, 여기 슬라브에 보시면요. BIM 말고 슬라브에 보시면은 전 버전에는 이제 그 레이어를 여러 개, 두 개 이상으로 해서 한쪽 레이어에 구멍 두 개 있었는데, 지금은 좀 더 쉬운 방법이 있어요. 그 옛날 방법도 그대로 있습니다. 옛날 방법이 이 방법이거든요. 예, 구멍 생성, 한 레이어에 구멍 생성. 그러니까 활성 레이어, 그러니까 위쪽에다가 다운을 시키는 거죠. 그 부분만. 이 방법 쓰셔도 돼요. 근데 지금은 레이어 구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더 쉬운 방법이 하나 있는데, 요거 들어가시면 오목면과 돌출면, 요게 2022에 추가된 기능이에요. 만약에 사용자분께서 2022이 아니고 이전 버전을 쓰고 있다. 그럴 경우에는 요 구멍 있죠? 요거 가지고 하셔야 돼요. 요거 가지고. 지금 레이어 하나밖에 없으니까 좀 그렇고, 그 다음에 요거 가지고 오목면 만들기. 여기 상단에 보면은 이제 몇 가지 아이콘이 나오죠. 사각형에서 영역을 지정합니다. 이렇게 끝났어요. 예, 이게 너무 좀 단순한 건데, 3D 그 단면 보셔도 나오죠. 이렇게 여기 다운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근데 이게 문제는 다운이 어느 정도에 어떻게 되는지 잘 몰라요. 이 3D 보시면은 볼 수가 있거든요. 예, 여기 보시면 보이죠. 근데 이 부분은 여기 이제 그 안쪽에 철근 콘크리트가 보이는데, 이거 다 콘크리트로 색깔 마감을 바꾸는 방법은 선사선 말고 여기 이제 슬라브 말고 여기 안에 보면 돌출면 보면은 처음에는 이 두 개만 있었거든요. 근데 밑에 보면은 편집 기능이 있어요. 물론 이제 이 영역을 이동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이건 나중 얘기고, 편집한다고 봤을 때 여기서도 미리 볼 수가 있죠. 내부의 표면 재질을 그냥 콘크리트로 바꾸고, solid 쪽도 콘크리트로 바꾸고, 이 정도 됐어요. 근데 그리고 이 부분이 지금 여기 보시면 깊이가 5cm거든요. 만약에 내가 10cm로 바꾸겠다, 100 치면 되겠죠? 예. 요게 이제 그 0이라는 거는 슬라브 요 표면 있죠? 바깥쪽. 요 부분부터 말합니다. 만약에 보이지 않고 속에만 하겠다. 그럼 이거 자체를 좀 바꾸면 되겠죠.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이게 안 보여요. 속에 있는 거거든요. 이게 0으로 돼야 여기서부터 나오는 거고요. 이 색깔 놔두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기초에 화장실 다운을 미리 만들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네, 이렇게 보이죠? 예, 여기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요게 절단선의 위치가 위로 하면은 그 부분도 보이겠죠? 예, 여기 이제 여기 잘린 부분이 이 부분도 보이죠? 예, 이런 식으로. 자, 지금까지 기초의 화장실 다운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